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린이 건축학교 예, 선생님입니다. 오늘 수업할 내용은 미래에 자신이 살고 싶은 집 만들기라는 주제로 지난 어, 건축학교에서 수업을 했던 내용들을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래에 자신이 살고 싶은 집의 모양이 어떠했는지 아이들의 예, 생각을 통해서 보면서 어, 우리의 미래를 한번 그려보는 예, 무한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보시는 작품은 예, 집의 예, 입체적인 예, 평면을 통해 가지고 예, 자신만의 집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긴 복도를 통해서 들어오면은 예, 하나의 방과 어, 자신만의 방들이 예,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다른 공간에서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또 공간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돼 가지고 마치 삼 세대가 하나의 예, 복도를 중심으로 예, 서로 커뮤니티를 만들어내는 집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방은 새로운 뒷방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계단식으로 된 예, 무슨 어, 색다른 공간을 예, 또한 예, 만들어낸 것을 볼 수 있고, 옆쪽에는 예, 조경 공간과 예, 그에 따른 시설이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위에서 보시면은 어, 아기자기하게 각각의 공간의 실에다가 어떤 가구를 배치할 것인지를 두고 예, 가구 인테리어까지 예, 상세하게 만들어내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미래 공, 자신만의 집 공간이 어떤 식으로 꾸며졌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작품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직 정사각형의 공간을 면분할을 통해 가지고 각각의 실을 만들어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어, 정사각형이지만 예, 직사각형의 공간과 가로로 긴 직사각형의 면분할이 상당히 예, 미학적인 관점으로 평면 분할이 아주 멋지게 된 작품입니다. 예, 거실 부분에 이렇게 해서 하나의 공간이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예, 각각의 예, 실들의 예, 예, 화장실하고 뭐 침실하고 이런 것들이 예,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화장실 부분이 예, 이 자신만의 대부분 아파트 살다 보면은 뭐 환기 창이 없는데 외기에 면해서 예, 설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첫 번째 작품. 예, 그리고 어, 또 다른 미래의 자신의 집은 이런 예, 육각형 원뿔 모양의 기둥의 집과 네모 박스의 집 사이를 이어주는 브릿지를 통해 가지고 밑에 하부는 필로티를 설치해 가지고 자유롭게 바람길이라든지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고, 지붕에는 알록달록한 색깔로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창문을 보시면은 아주 예, 간단하게 예, 세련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서 색감을 다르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예, 심플하게 열정적인 주택을 만들어냈네요. 자, 이 작품은 조형적으로 상당히 우수한 작품이었습니다. 삼각형의 모양의 수평의 예, 또한 삼각형이 서로, 예, 서로 교차하면서 만들어내는데, 이 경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공간이 예, 올라가는데, 이 공간하고 이 공간이 서로 예, 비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어, 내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어, 조형적으로 우수한 예, 주택이었습니다. 자, 열심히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세심하게 꼼꼼하게 예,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까 그 봤던 예, 육각형의 집입니다. 예, 입체적인 모습을 디자인을 해가지고 그리면서 어떤 식으로 내가 디자인을 할 것이, 만들어낼 것이다 라는 것을 초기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예, 위에 보시면은 옥상 풀장도 있고, 예, 파고라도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위에서 바라봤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 층에는 예, 뭐 평면도를 어, 자신의 나름대로 해가지고 예, 그린 것을 볼 수 있네요. 육각형의 집 모양, 예, 계단도 그리고 예, 방방 화장실도 그리고 예, 상당히 어, 어, 평면을 심도 있게 각 층별로 예, 자세히 그린 어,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참 멋진 예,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삼각형 공간을 예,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예, 바닥에서 어, 서로 예, 어떤 식으로 어, 재단을 할 것인지 그래서 상의를 하면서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 작품은 예, 색깔을 아주 잘 이용해 가지고 벽체 부분들은 노란색으로 예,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 특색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고, 또한 어, 공공식당 해가지고 출입문하고 예, 디테일하게 스케치들이 들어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건축적인 아이디어나 생각들, 배치 부분들, 평면도 이런 것들이 예, 상당히 예, 건축가로서의 자질이 높아 보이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예, 이 작품은 파란색, 녹색 월을 사용해 가지고 작품화시킨, 예, 공간인데, 예, 이 실과 실 사이에 하나의 작은 복도를 둠으로 해가지고 외기와 면할 수 있는 공간을, 예, 마련한 것이 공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예, 평면도를 그리면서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집 자체는 공간에 대해서 새롭게, 어, 생각할 수 있는 계기였습니다. 자, 이 벽 자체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바깥으로 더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이게 하나의 외부의 벽이 되면서도 내부의 벽이 동시에 이루어져 가지고 이 사이 공간에 마당으로 활용해 가지고, 예, 침대 침대하고, 예, 거실이 놓여 가지고 아주 심플하면서도 모더니즘, 모던, 모던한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훌륭한, 예, 디자인 건축적인 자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예, 자를 대 가지고 열심히, 예, 평면도를 그려나가는 모습들, 예, 보이시나요? 아주 미래의 건축가들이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자, 평면도를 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창고라든지 서랍, 침대, 갖가지, 예, 배, 예, 부엌이라든지, 예, 자신만의 방 해가지고 화장실, 예, 자신이 생각하는, 예, 평면도 살고 싶은 집을 열심히 그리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원형의 모습을 아예 해가지고 면 분할을 통해 가지고, 예, 하나의, 어, 피자, 하나의 파이처럼 해서 공간이 생기는, 어, 구조를 가지고 있는 평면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직각, 예, 직각의 형태를 통해 가지고, 예, 일부 부분을 열어줘 가지고 막힌 부분과 막힌 부분 사이 공간을, 예, 열어서, 예, 외부 공간으로 조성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열심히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삼각형 공간을 만들고 수평을 세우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예, 보시면은 또 파란색의 멋진, 어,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집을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아주, 예, 멋지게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원형의 모습을 스케치로 해서, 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인데, 예, 하나의 이런 공간들이, 어, 어떤 식으로 자신에게 어울릴지 아주 특색 있는 공간으로서, 우리가 직사각형의 공간에서만 살아가고 있는, 어, 현실이잖아요. 이런 생각을 탈피해 가지고 이런, 어, 하나의, 예, 공간을 만들어냈다는 데서 상당히, 어, 선입관을 예, 탈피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면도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예, 집이 하나에서 완성이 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평면도, 그래서, 예, 원형으로 된 거, 예, 평면도, 그래서 자, 오늘 어, 미래에 자신만이 살고 싶은 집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 작품들을 둘러보면서 아이들의 무궁무진한 예, 상상력을 엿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훌륭한 건축가가 되어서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건축가가 만들어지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